9, 11월 강의에 대해서 이렇게 좀 질문들이 올라와서 얘기를 해보면 9, 11월 강의는 뭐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어요. 그래서 1에서 4회와 5에서 10회 이렇게 이제 나눌 수가 있는데, 1에서 4회는 우리가 현대대수학이라든지 해석학이라든지 그 다음에 교과교육론 가장 이제 비중들이 높은 문제가 되는데, 이것들은 이제 여러분들이 티치스파나 또는 학원의 그 게시판에 가서 보시면 나오겠지만 진도를 이렇게 시험 볼 범위를 정해놨어요. 그래서 1주차에는 어디까지 시험 보겠다, 2주차는 어디까지 시험 보겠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정해놨는데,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정의를 하면서 시험 문제에서 비중도 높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문제도 다루어 보지만 이제 우리가 모의고사 형식에도 부합하는 내용들도 이제 그 들어가지만, 그러면서 짧게나마 현대대수학, 해석학, 교과교육론들을 우리가 한번 정리해보자. 그래서 이 교과교육론은 신론이 조금 비중이 높긴 합니다만, 신론, 신론2, 그 다음에 교육과정과 교재 연구, 이런 것들을 이제 해서 중심은 물론 이 둘이 이제 중심이 됩니다. 그리고 이런 것들이 이제 주를 이루면서 한번 요 내용들을 정리를 해봅시다. 같이 한번 정리를 하는데, 따로 정리하기에는 시간도 그렇기도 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모의고사를 보면서 내가 알고 있는 것들은 어떻게 한번 대체해 볼 수 있을까라는 형식을 이제 가져보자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최신 기출문제들도 이제 같이 참고를 할 거예요. 최신 기출문제를 수업하겠다는 뜻이 아니고요. 최근에 나타났던 기출문제들 흐름을 보는 거죠. 이런 흐름들이 이제 우리가 알고 지금까지 공부했던 문제와 어떤 방향을 가지고 있는지, 그래서 이러한 방향성의 문제, 그 다음에 이런 것을 해보는 거, 그 다음에 또는 이런 것들을 재해석해보는 거 하는 식으로 이제 수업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면서 해설 시간 내 가능하면 이것에 대한 유사 문제를 풀어볼 수도 있고요. 이제 내가 유제라고 썼지만 유사 문제를 풀어볼 수도 있고, 유사 문제가 아니라 질문의 그 내용을 유사한 형식으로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관점을 완전히 바꾸는 다른 형식의 문제, 이것과 연관이 있다면 그런 것들도 이제 물어보면서 요게 이제 수업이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이제 그 평가를 합니다만, 이때 그 평가에는 내가 높은 비중을 두지는 않을 겁니다. 반드시 피드백은 다 합니다. 인강 듣는 분들도 왜 피드백 안 해주는데 피드백을 하는데, 항상 피드백을 어떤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냐면, 내가 그 1회 때다 그러면 그 1회 때 시험 본 그 주를 지나서 그 다음 주 월요일까지 내가 전부 다 티치스파에서 받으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 받고, 그럼 이제 그것을 나한테 전달해주면 내가 그것에 대해서 첨삭을 하고 다시 여러분들에게 전달해주는 형식으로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그렇게 보시고, 또 가끔 가다가 2회 때, 이제 지금 2회가 진행되고 있는데 1회 때부터 막 쫓아가려고 하는 경향이 있는데, 2회가 진행됐다 그러면 1회 때는 조금 멈추더라도 2회 때부터 쫓아가고 1회는 조금 뒤에 수업을 들으면서 하게 된다면 똑같이 호흡을 맞춰가면서 진행이 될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형식으로 이루어지고, 5회부터 10회는 이제 말 그대로 본격적인 모의고사가 되는 거예요. 모의고사가 되는데, 이때도 이제 수업의 형식은 무엇을 얘기를 하는 거냐면, 항상 해설 시간에 유사 문제를 기초로 해서 이 둘의 문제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총 10주가 나와요. 10주가. 10주가 나오는데 올해 같은 경우는 한 주가 더 남습니다. 이러고도 이제 시험 보기 전에 한 주가 남아서 우리가 이제 시험 보기 전주입니다. 시험 보는 주가 아니라 시험 보기 전주에 한 주 정도는 이제 날짜는 요일은 정해져 있지 않은데, 지금 이제 그 화수목금 이 4일 중에서 2일 정도를 이제 수업을 진행할 내용인데, 그래서 이때 이제 총정리를 할 거예요. 총정리를 하는데, 이때 총정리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다가 둘 거냐면, 내가 1회부터 10회까지 모의고사를 봤더니 대체로 어떤 특정한 영역이라든지 특정한 문제 또는 특정한 형식 뭐 이런 데 문제점들이 있었다. 그럼 그러한 문제점들이 있었다는 부분들을 여기에다가 여러분들한테 총정리 시간에 이렇게 이제 수업을 진행을 하고요. 또 무엇을 대한 얘기를 하냐면, 최신의 기출문제 중에서 이제 이거는 한 내가 6, 7년을 볼 겁니다. 6, 7년 정도를 참고하는 과정 안에서 조금 특이사항이 있다. 특이사항이 있는데 이 특이사항이 어떻게 이제 좀 변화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여기서 결합시키는 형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될 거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게 자료로는 나갈 텐데 수업이 얼마나 진행될지는 모르겠으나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될 정리, 이론, 뭐 요것만큼은 반드시 알아야 되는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들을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그 형식으로 마지막 그 전주에, 시험 보기 마지막 전주에는 총정리의 시간을 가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험 보는 주에는 수업은 없습니다. 시험 보는 주에는 수업은 없는데 내가 이 노량진이나 서울 근교에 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으면 내가 이제 학원에 그때는 계속 출근을 할 거예요. 그래서 출근을 하게 되니까 이때 여러분들이 공부하시면서 곤란한 점이나 어려운 점들이 있으면 얘기를 질문을 하러 오시면 됩니다. 질문을 하러 올 때는 꼭 연락을 하고 오셔야 나중에 나오고 문제가 생기지 않고 질문을 다 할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와 같은 형식으로 실질적인 수업은 11주, 모의고사는 10주, 그 다음에 내 입장에서는 12주에 걸친 강의들로 이렇게 이루어졌다. 그리고 마지막 주는 아까 12주차는 개인적인 질문을 이제 받는 시간으로 이렇게 해서 진행이 될 거예요. <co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기에 맞춰서 모의고사를 이렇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이걸로 대신하도록 하죠. 감사합니다.